네, 안녕하세요. 의정부에 자리 잡고 있는 용호신당 용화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가 이제 그 명절이나 어떤 때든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조상님께 제사를 이렇게 지내드리잖아요.
네, 네, 네,
그런데 이제 그 제사 때 조상님들께서 오셔서 이제 이런 또 우리 후손들이 자손들이 이렇게 차려놓은 이런 음식들을 또 드시고 이제 가시는데 이게 제대로 드실 수 있는 어떤 이런 시간대나 혹시 혹은 아니면 어떤 방법이나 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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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제 제사들을 다들 이제 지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안 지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제사를 지내시더라도 이왕이면은 제대로 된 시간에 지내시는 게 좋아요.
네. 음,
뭐 명절이나 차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일찍 지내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는 크게 문제되진 않거든요.
음,
근데 기제사 있잖아요. 돌아가신 날, 네, 지내는 제사.
아, 예.
이 제사만큼은 꼭 그 해당하는 시간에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음,
그러니까 뭐 손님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저 이렇게 되는 일이 없나요? 이렇게 여쭤보시면 그 순간에 이제 조상님들이 훅 들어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훅 들어오셔가지고 나 배고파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
아, 예. 아,
그래서 어? 손님분한테 배고프다고 하시는데 제사 혹시 지내세요? 이렇게 여쭤보면 제사를 또 지내신대요.
음,
혹시 몇 시에 지내세요? 그러면 저는 밤에 지내는데요. 그래서 근데 왜 배고프다고 하시지? 혹시 밤 몇 시에 지내세요? 이렇게 했더니, 조금 늦게 지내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9시, 10시? 그 외에는 이제 아침 일찍이나 초저녁에 지내시고 끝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음,
시간이 중요합니다. 시간은 자시인 밤 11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지내셔야 돼요. 이 자시가 보면은 이제 왜 저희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하듯이 자시가 제일 앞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시작하는 시간이에요. 그 시간에 하늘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그때 내려오실 수가 있으세요.
음, 음, 음,
그때 이제 본인들은 이제 준비를 막 하시고 준비를 막 이렇게 단장을 하시고 이제 난 내려가서 밥 먹고 와야지 하고서 이제 준비를 하셨을 텐데 막상 내려오면 다 치우고 없는 거죠. 조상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보고서 어? 오늘 왜 내 밥상이 없지?
황당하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렇게 하고서 이제 올라가셨어요. 저 윗세계에도 저희와 똑같은 이런 세계가 있어요.
음,
그럼 친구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네. 그럼 친구분이 아유, 오늘 잘 먹고 왔어. 당신네 새끼들 지내는 거는 잘 보고 왔어. 근데 막상 드시고 가신 게 없으니 뭘 자랑거리가 있어야죠.
아, 그렇죠.
네. 그러면은 이게 한두 번이야. 아유, 내 새끼들 바빠서 그러려니, 뭐 이래서 그러려니 이해를 하신단 말이죠. 그러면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세 번 왔어요. 근데 나는 갈 때마다 먹은 게 없어. 근데 왜 부모님들 그렇잖아요. 다 똑같잖아요. 내 새끼들 자랑하고 싶은 거.
그렇죠.
그러면 이제 화가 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,
그 다음부터는 아유, 내 새끼들 그래도 잘 돼야지 했던 마음이 화가 나서 도와주긴 뭘 도와줘. 나 먹는 것도 없는데. 이렇게 마음이 바뀌시지 않겠어요?
아,
이왕에 제사 해드릴 거면 자시 밤 11시에서 1시 사이에 해드렸으면 좋겠어요. 제사만 잘 지내셔도 조상님들이 도와주실 수 있는 건 도와주신답니다.
그러고 보니까 그 무속인 선생님들께서도 그 자시 때 기도를 하시지 않으세요?
네. 네. 네, 맞아요.
음,
저희도 11시에서 1시 사이에는 항상 기도를 하고 있어요.
음,
네, 그 시간에 이제 신령님들과 가장 소통이 잘 되는 시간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제사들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요.
음.
뭐, 나는 이래서 안 해, 저래서 안 해, 그러지 마시고, 기제사만큼은 밤 11시, 그때 꼭 좀 해보세요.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제사 잘 지내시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봤어요. 네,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